꼭대기 부분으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꼭대기 부분으로 이렇게 가고, 다시 여기 머리 꼭대기 부분 이렇게만 갑니다. 이 앞에 머리는 안 잘라요. 이따 자를 거야. 이해됐어요? 자, 저 뒤에서부터 쭉 와서 top point로 이렇게 가서 top point, 다시 그대로 반드시 top point, 그대로 반드시 머리 꼭대기 부분으로 그대로 밀고 가시면 돼요. 다시 머리 그대로 밀고 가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뒤에서 자르면서 어디까지 여기 구렛나루 있는 선에서 멈춰주세요. 여기까지. 앞으로는 안 간다겠어요? 앞으로는 이따 자르는 방법이 또 있어. 이해됐어요? 자, 그럼 한번 숙여놓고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일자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귀 있는 데까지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볼게요. 그런데 일자로 처음에 가려고 하다 보면 푹 들어가면 선생님들 실수 많죠. 그러니까 일자로 처음에 들어가지 말고 조금 각도를 해서 한번 지나가고 또 조각하는 것처럼 다시 숙여서 한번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음.
이해됐어? 자, 그럼 한번 지나가 볼게요. 먼저 각도를 크게 해서 한번 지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조금 숙여서 다시 한번 지나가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자로 완벽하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이건 안 할 거예요. 선생님이 하셔야 되니까. 일자로 딱 해요. 그럼 여기 구렛나루 끊어줘야죠. 그죠? 구렛나루를 깔끔하게 이렇게 끊어주셔야죠. 그리고 여기도 스포츠 할 때처럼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되고 2cm 올리고 먼저 대놓고 그대로 올릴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상고형 조발할 때처럼 똑같이 이렇게 되고 여기도 깔끔하게 정리를 먼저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자, 볼게요. 다시 설명할게요. 일자로 한 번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각도를 조금 크게 돌려서 한번 쭉 들어가 보고, 다시 각도를 숙여서 한번 쭉 들어가 보고, 최종적으로 일자로 딱 형태로 맞춰서 쭉 해고, 이쪽 구렛나루 정리하고 여기도 2cm 올리는 것처럼 똑같이 올려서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정리 쭉 해주고, 이렇게 봐서 안 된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다듬어주고. 이해됐어요? 다시 귀를 먼저 보호해주고 바리깡 손에다 딱 대고 일자 쭉 올라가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각도를 약간 숙여서 한번 쭉 하고, 정확하게 일자로 돼서 쭉 한번 하고, 구렛나루 정리해주고 2cm 올려주고 여기 정리 한번 해주고, 요게 왼쪽 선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머리에다가 살포시 손을 올려놓고, 머리에다 손을 올려놓고 바리깡을 여기다 이렇게 대서 손을 오므리는 동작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되셨어요? 첫 번째 일직선이 되게 하기가 힘드니까, 처음에는 되게 하기 힘드니까 각도를 좀 크게 해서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 조각하는 식으로 조금 올라갈 거예요. 조금 조금씩. 자, 볼게요. 먼저 일직선으로 되게 하지 말고 각도를 좀 크게 해서 먼저 여기를 정리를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또 조각하는 것처럼 조금씩 들어가서 또 한번 정리해 줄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완전히 일자로 쭉 한번 정리를 할 겁니다. 그죠? 그래 놓고 이제 구렛나루를 정리할 거예요. 구렛나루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정리 한번 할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도 2cm 올라갔던 것처럼 똑같이 잡을게요. 2cm 올라갔던 것처럼 똑같이 스포츠 형식으로 이렇게 애들 그 시소 놀이 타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 머리가 지저분하죠? 그러면 여기 머리 지저분한 걸 손으로 이렇게 딱 감싸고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고, 여기 머리를 해놓고 이렇게 정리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를 먼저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만큼 남았죠?
네.
요거는 다시 이쪽 손에다 대고 귀를 보호한다는 느낌으로 각도 크게 해서 한번 지나가서 옆머리랑 만나보고, 또 한번 각도를 일직선으로 해서 이렇게 만나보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부분이 딱 3cm 정도 나올 정도로만 딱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교육을 할 때 왜 귀에다 자꾸 손을 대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 머리는 이게 제쳐져요. 제쳐져서 안에 있는 머리를 자를 때 이렇게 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선생님들 이렇게 하다가 실수로 하셔서 나이 드신 어르신들 바리깡에 딱 대면 여기 딱 나가요.
음.
피가 난다고. 그죠? 그리고 바리깡을 대실 때 늘 조심하는 게 뭐냐면, 자기 몸에다가 바리깡 틀어놓고 이렇게는 절대 안 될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바리깡을 댈 때 자기 몸에다 틀어놓고 절대 이렇게 세워서는 안 될 거라고. 왜? 이 면으로 선생님들이 하실 거라고. 그죠? 이렇게 되면 살 다 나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비록 이렇게 해서 일자가 아니라 똑같은 일자인데도 재볼게요. 바리깡이 이렇게 누우시면 돼요. 누우시면 일자로 이렇게 맞춰갈 수 있어요. 부드러운 면으로 사람들 안 다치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선생님들이 실수를 하는 건 뭐냐면 꼭 이렇게 일자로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우면 나중에 봉사활동이나 선생님들 커트 처음 시작할 때 사람들 다 다쳐요. 특히 주름진 분들 하실 때는 이렇게 갖다 찍었다가는 아따가 아따가 하신다고. 근데 나중에 샴푸 하실 때 그 나갔던 부분이 다 나와요. 다시 말씀드려요. 바리깡을 댈 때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면을 대는 거예요. 면을 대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면을 대서. 귀를 보호해주면서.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면 이쪽 면을 지금 한번 연습해 볼게요. 바리깡까지 하셨으면 선생님들 머리를 한번 볼게요. 머리를 보시면 바리깡 하시고 머리를 보시면 마치 여기가 버섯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올 거예요. 우산처럼 양쪽이.
네.
우리는 이용사 실기시험은 턱이 진 머리는 없어요. 전부 다 연결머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연결을 시키느냐. 선생님들이 여태까지 작업을 했으면 울퉁불퉁한 머리들도 있고 이렇게 튀어나온 머리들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필기에서 배웠던 대로 어떻게 해요? 틴닝은 연결, 그 다음에 양감 조절, 그죠? 자연미를 강조하는 기구가 바로 틴닝이죠. 필기시험 보실 분들은 틴닝에 대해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틴닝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셔야 돼요. 머리 끝을 마치 붓끝처럼 가늘게 잘라주는 기운은 무엇이냐? 틴닝. 마치 대나무 자르는 듯한 느낌으로 잘라주는 것이 뭐냐? 틴닝이에요. 머리가 연결시킬 때 사용하는 가위도 틴닝이고요. 물론 숱감소도 틴닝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연결이죠. 연결을 어떻게 시켜야 되느냐. 자, 앞에 정중앙을 기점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아가는데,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가는데 뭐가 중요해요? 연결시켜야 되고 턱이 진 부분을 없게 만들어야 되고, 그죠? 그러면 머리 정중앙에서 물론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손님 정중앙에는 갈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측면에서 머리 반 정도를 잡는다 생각하고 어떻게 되냐면 끝에 머리를 전부 다 씹는다는 느낌으로 top point까지 가서 만나주시면 돼요. 자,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가서 끝에 머리를 전체적으로 씹는다. 각도 이런 거 상관하지 마세요. 끝에 머리를 한 번씩 씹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이해되세요? 끝에 머리를 한 번씩 씹어준다. 범위를 많이 가지 말고 좁게 가세요. 범위를 많이 가지 말고 좁게 좁게 가서 끝에 머리를 한 번씩 다 씹어준다. 선생님, 빗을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눕혀야 되나요? 그게 아니고요. 끝에 머리를 전부 다 씹을 수 있는 정도로 쭉 한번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쉽죠? 이건 쉬워요. 끝에 머리 한 번씩 씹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다만 지금부터 바리깡이 끝난 이 부분을 연결시켜야 되죠. 위에 머리랑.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부분은 <clears throat> 여기 턱이 진 부분부터 위에 머리와 끝에 머리를 살살살 씹고 많이 가지 말고 여기부터 연결시키세요. 자, 볼게요. 한번 지나갔죠? 그랬더니 조금 사라졌어요. 다시 조금 더 한 번 더 씹어줘요. 이게 숙달이 되면 한 번씩 들어갈 수 있는데 숙달이 안 됐으면 처음에 연습하는 기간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먼저 머리를 잘라봐서 연결을 시키라는 거예요. 턱이 생기면 안 돼요. 여기 턱, 여기 턱 생기면 안 돼요. 다시 턱을 없애주는 작업이에요. 가서 먼저 한번 작업을 해본다. 위에 계속 마찬가지예요. 돌면서 범위를 많이 가면 못 자르고 갑니다. 지금 <clears throat> 카메라 이쪽 비춰봐요. 이쪽은 안에 머리가 보이고요. 이쪽은 거무튀튀해서 무거워 보여요. 그죠? 그러면 이게 우리가 필기에서 그랬잖아요. 이런 부분은 서로 양감을 맞춰줘야 된다. 그럼 이 밝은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 어두운 부분을 틴닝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볼게요. 맞춰볼게요. 조금씩 들어가라겠죠? 처음에 연습 단계는 조금씩 틴닝으로 가서 조금씩 맞춰보는 거야. 양감이 맞는지. 다시 빗질해서 확인. 조금씩 비슷해지고 있네? 다시 들어가서 또 확인. 끝에 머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끝에 머리를 이렇게 씹어준다고요. 다시 어때요? 좀 비슷하게 맞춰지고 있나요? 다시 가볼게요. 제가 여기 부분까지만 이렇게 할 건데 잘 볼게요. 이렇게 했더니 서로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춰 가시면 되고요. 뒷머리 이제 볼게요. 내가 다른 선생님 머리니까 다 자를 수 없으니까. 뒷머리 이렇게 보시면 선생님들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바리깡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거워 보여요. 머리가. 검어. 어두컴컴해. 그럼 어떻게 해줘요? 밝게 해줘야 되죠? 어둠의 자식들을 만드는 게 아니라 밝게. 자, 볼게요. 조금씩 가라겠어. 우리 선생님이. 끝에 머리 씹는 것처럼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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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top point로 한번 가보는 거야. 스포츠는 top point가 기준이니까요. 한번 보는 거예요. 조금씩 밝아지고 있네? 여기만 어둡네. 그럼 그 부분을 또 한번 지나가는 거예요. 저기까지 가실 필요 없고 여기부터 양감을 맞추시는 거예요. 자, 볼게요. 점점 맞춰가고 있나요? 선생님들 보실 때. 자, 다시 씹을게요.
자, 이렇게 잘라봤더니 조금씩 맞춰가고 있네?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밝기를 서로 맞춰주시라는 거예요. 어두운 부분을 계속 놔두지 말고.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가려요, 적게 가려요?
조금.
조금씩. 자, 다음 부분 다시 밑에서부터 조금씩 가서 맞춰주는 거야. 다음 다시 내리고 또 맞춰보는 거야. 다시 또 맞춰보는 거야. 자, 이렇게 했더니 턱이 진 부분이 점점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라지죠? 턱이 없이 전부 다 연결시키는 머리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양감을 서로 이렇게 맞춰줘서 이쪽 반대편까지 그렇게 연결시켜주면 돼요. 반대편까지. 이해됐어요? 응? 이해 못하시면 늘 물어보세요. 괜찮아요. 저 여기 있으니까. 어디 안 가고.
여기까지요?
그렇지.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바퀴 돌아오면서 여기까지 끝내야 되지. 그렇죠? 이렇게 되면 지금 해서 연결시키는 머리고 이쪽은 틴닝 처리를 안 한 부분이에요. 확연히 표시가 나죠? 틴닝 처리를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들이 서로 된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선생님들이. 자, 이렇게 딱 대보시면 이렇게 한두 가닥 나오는 얘네들이에요. 얘네들이 틴닝에 안 걸렸던 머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아주 가볍게 잘라준다는 식으로 우리 싱글링 신문지 자르는 거 있죠? 끝에 머리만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끝부분만 하는 거예요.
네, 끝에만, 길이만 맞춰준다고 생각하고 빗을 눕거나 그런 작업이 아니라 가볍게 끝에 머리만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점점점 길이가 이제 맞아간다. 끝에 머리만이에요. 끝에 머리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싱글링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스포츠 자르면 선생님들이 싱글링 하는 연습들을 많이 하신다. 자, 여기도 이렇게 빗이 지나가면 튀어나오는 머리들, 거친 거친 머리들이 있겠죠. 새로 자르라는 게 아니라 끝에 걸리는 머리들이 없는지 이렇게 한번 풀치는 것처럼 솎아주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너무 튀어나온 머리들이 없는지 이렇게 확인 작업 한번 해주라는 거예요. 다시 갈게요. 정확하게 딱 대고 끝에 머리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인 작업. 이해되세요? 이렇게 확인 작업을 한 바퀴 쭉 또 돌아가 주시면 돼요. 틴닝 들어갔던 그 위치 정 가운데에서부터 한 바퀴 쭉 돌아서 여기에서 만나면 되죠. 이거에 아까 선생님 빗을 너무 숙여서 이렇게 들어갔던 거예요. 여기 머리가 남았는데 여기는 없잖아요. 끝에 머리만 살살살 쳐주라고 했는데 너무 들어가 버리면 문제가 발생이 되죠. 틴닝이라고 해서 머리가 안 잘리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일직선으로 만들어 줘야 돼요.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는 일직선으로 올라가고 라운드 주고, 일직선으로 올라가고 라운드를 주고 이런 형태고요. 뒤에 머리는요, 뒤에 머리 이렇게 딱 해서 봤을 때, 뒤에 머리 이렇게 딱 해서 봤을 때, 뒤에 머리 봤을 때는 앞머리가 3cm니까 요 정도 됐겠고요. Top point 2에서 3cm니까 이렇게 됐겠고요. 골든 포인트 3cm니까 그대로 내려갔겠고요. 이렇게 잘리는 겁니다. 스포츠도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뭐 머리가 두껍게 보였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얄쌍한 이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가위질로 지금부터 이제 고정깎기죠. 세워깎기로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데, 아까 봤던 정면에서 볼 때 일직선, 측면에서 볼 때도 여기는 수평각으로 이렇게 가서 라운드 져주고 쭉 내려와서 바리깡 됩니다. 이게 여기 턱이 지면 안 되고 다 연결이 자연스럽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 시험을 볼 때 둥근 스포츠라고 되어 있고 그 옆에 라운드 브로스 커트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라운드, 좀 라운드들을 젖어봐라. 할 줄 알면 사이즈를 먼저 하겠습니다. 옆에 먼저 해주셔야 되겠죠. 첨가분 바르는 것도 선생님들이 잘 보셔야 돼요. 자, 이 옆에 할게요. 내가 singling을 잘 못했어요. 틴닝을 잘 못했어요. 그럼 옆가위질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먼저 측면 부분 먼저 할게요. 측면 부분은 설명을 듣고 하셔야 돼요. 자, 선생님들이 지금 정면에서 봤을 때 일직선이 아니죠? 일직선이 아니죠? 그죠? 일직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가위를 어떻게 놔야 돼요? 일직선으로 놔야 되겠죠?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직선으로 자 볼게요. 옆가위질 할 때는 빗을 가볍게 손에다가 잡아주시고 끼워주시고, 머리를 빗을 때는 앞에 머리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놓을 때는 내가 여기에 뭐 공 같은 거 하나, 탁구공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하시고 내가 최고야! 이런 생각으로 갖고 계시면 됩니다. 이 위에 가위를 올리시면 돼요.
가위를 올려서 가위질을 할 건데 팁 알려드릴게요. 자, 선생님들 보실게요. 팁 알려드릴게요. 선생님들이 보통 가위를 잡을 때는 맨 안쪽 첫 마디에 가위를 딱 잡고 이렇게 벌려서 가위질을 하실 거예요. 보통 머리를 자를 때나 싱글링을 할 때는 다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자, 지금은 어떤 손을 당겼어요? 앞에 두 손가락을 당겼죠? 두 손가락 이렇게 당겼죠? 그럼 옆가위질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뒤에 두 손가락을 당겨주세요. 앞에는 펴주시고요. 자, 머리 깎을 때는 어떻게 해요? 앞에 두 손가락을 당겨주셔서 가위를 약간 대각선인 내 상태로 오시고요. 옆가위질 할 때는 뒤에 두 손가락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래 놓고 옆가위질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조금 이해되셨죠? 그럼 옆가위질 뒤에 한번 볼게요. 정면에서 스치듯이 지나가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귀 있는 데까지 일직선으로 먼저 가주시고요. 그 다음 머리 상태를 한번 보세요. 그 밑에도 일직선으로 똑같이 가주셔야 되겠죠. 다시 그 밑에도 일직선으로 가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머리 상태를 한번 보세요. 점점 일직선이 되어 가고 있는지 한번 정면에서 볼게요. 점점 일직선으로 되어 가고 있는지 어때요? 점점 아까보다는 변화를 많이 줬죠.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지나가 주시면 돼요. 다시 밑에, 다시 밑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일직선이 맞춰졌다. 그럼 다음 넘어가시는데, 자, 제가 보통 말하는 건 선생님들한테 머리를 4등분하라는 건 앞에서부터 귀에 있는 데까지를 첫 번째, 그리고 귀에서부터 백 포인트 있는 데까지가 두 번째, 백 포인트에서부터 다시 귀 있는 데까지가 세 번째, 귀에서부터 다시 앞에까지가 네 번째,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연습하시면 편해요. 선생님들이 뒷머리 하실 때 가장 고민되시는 게 바로 여기 선이 잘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요. 그런데 선생님들 잘 볼게요. 보시면 이 부분이 잘 안 나와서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옆가위질을 이렇게 한 번에 다 지나가지 마시고 여기부터 만들어 놓고 지나가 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부터 어떻게 만드냐, 자연스럽게 둥글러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부터 한번 해주는 거예요. 한번 해주고 그 밑에 한번 해주고 그 밑에 한번 해주고. 이게 상고용 조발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먼저 옆에를 정리해주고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먼저 정리해주고 하시는 게 편해요. 다시 자 위에, 다시 그 밑에, 다시 그 밑에, 다시 그 밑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여기서부터 여기 백 포인트까지 가는데 수월하실 거예요. 자, 볼게요. 머리를 새로 자른다는 것보다는 끝에 머리, 가장 긴 머리를 정리해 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먼저 한번 지나가 주시고, 지나갔으면 그 밑에 중간에 선생님들이 꼭 말씀드리는 거, 빗질을 한 번씩 해주셔서 모양을 보셔야 돼요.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다시 그 밑에, 다시 또 그 밑에. 이해 좀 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정면에서부터 귀 있는 데까지 하시고 여기 라인부터 먼저 한번 정리해주고 위에서부터 백 포인트 라인으로 이렇게 한 번씩 해준다. 어때요? 옆가위질 한 대와 안 한 대의 차이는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용의 마지막 장식 데미지는 선생님들이 이 옆가위질 고정깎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꼭 해주셔야 돼요. 남자 머리가 짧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